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5분 이야기 김진혁입니다. 돈을 벌기 위한 이 직업은 네 가지가 있죠. 보통 봉급생활자죠. 이들은 시스템에 의해서 일합니다. 자영업자는 그 자신이 시스템이 되겠죠. 사업가는 시스템을 만들거나 소유하거나 통제하는 사람이고요. 투자자는 시스템을 통해서 투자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는 사업 장사를 해야 되고 있고요. 사업에도 원칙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장사란 누구에게 기쁨을 주고 정당한 대가를 받는 것이다. 두 번째는 무지의 탐욕을 더하면 사기를 당하기 쉽다. 그리고 세 번째, 작은 일에 기준이 없으면 큰 일에도 기준이 없다. 그리고 워런 버핏이 기가 막힌 얘기를 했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첫 번째 원칙이 돈을 잃지 마라. 그 두 번째 원칙은 첫 번째 원칙을 지켜라 합니다. 사람은 능력만으로는 절대 성공할 수 없죠. 때를 만나고 사람을 잘 만나야 됩니다. 그리고 운이 틀 때까지 기다리는 끈기와 근성이죠. 그리고 장애는 돌파해야지 비껴 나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극복하지 않으면 반드시 어려움을 피할 수가 없게 되어 있죠. 바로 불도저 정신이죠. 현대건설을 만들었던 정주영 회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내가 달린 5km의 트랙 중 가장 긴 구간은 침대에서 현관문까지다 라는 얘기가 있죠. 10년 뒤 당신은 한 것보다 하지 않은 것에 후회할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슬로가 얘기했죠. 망치를 들고 있으면 세상의 모든 것이 망치로 보이고 있죠. 사람이 주는 스트레스는 1, 2년이지만 돈을 벌지 못한 후에는 평생을 간다. 성실이 쌓이면 혁신이 이루고 시간의 힘이 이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벤자민 프랭클린의 말을 함으로써 마치도록 합니다. 싼 가격이 주는 달콤함이 사라진 뒤에는 나쁜 품질로 인한 씁쓸함이 오래 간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